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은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과 관련된 각종 의혹에 대해 우리가 어떤 음모를 꾸미거나 실상을 감추려고 한 것은 아니다라고 항변했습니다. 밖에서 보기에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해도 채용에 부정이 끼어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정 회장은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현안 질의 증인으로 나선 뒤 서면으로 공개한 모두 발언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문체위는 24일 회의를 열고 현안 질의에 나섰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축구대표팀 사령탑에 오르는 과정에서 빚어진 논란과 관련된 질문과 답변이 진행되면서 커다란 국민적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날 국회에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사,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등 대한축구협회 핵심 인사 3명이 전부 출석했습니다. 축구협회는 지난 2월 독일 출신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이 경질된 뒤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를 새로 꾸려 5개월간 새 감독을 물색했습니다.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지난 6월 전격 사퇴하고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이 권한을 물려받은 뒤 나온 선택은 국내 지도자 홍 감독 선임이었습니다. 이임생 이사는 외국인 감독 후보자였던 다비드 바그너, 거스 포엣을 직접 만나 면담한 뒤 홍 감독을 낙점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두 후보자와 달리 홍 감독과는 제대로 된 면접이나 발표를 진행하지 않고 이 이사가 자택으로 찾아가 읍소에 가까운 부탁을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선임 과정이 공정하지 않다는 팬들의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전력강화위원을 맡았던 전 분데스리가 선수 박주호 위원이 내부 고발을 하는 동영상을 찍는 와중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 홍 감독 선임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됐습니다. 절차적 정당성에 대한 의문이 심하게 제기되는 사안입니다. 홍 감독을 미리 점찍어 놓고 결국 낙점한 것이 아니냐는 불공정 밀실 논란이 크게 불거졌습니다. 하지만 정몽규 회장은 서면 모두 발언에서 이를 일축했습니다. 정 회장은 감독 선임과 관련해 협상 과정의 모든 것을 다 밝히고 그때그때 상세히 설명하지 못한 것은 우리가 어떤 음모를 꾸미거나 실상을 감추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 아니다. 불공정한 과정을 통해 특정인을 선발하기 위한 것은 더더욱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때그때 설명하지 못한 것은 대표팀 감독을 선발하는 과정 자체도 충분히 보호받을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며 앞선 협상 과정에서 조건이 맞지 않아 불발된 분들의 프라이버시도 충분히 보호돼야 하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축구협회장으로 일하는 동안 국가대표팀 감독을 지금의 전력강화위원회나 이전의 기술위원회 추천에 반해 뽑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며 절차적 조언을 한 적은 있지만 특정인을 두고 어떻게 해야 한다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중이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외국인 후보들과 홍 감독에 대한 면접 방식 등이 상이하게 달랐기 때문입니다. 정 회장에게 최종 면담 및 결정권을 부여받은 이임생 이사가 외국인과 홍 감독 사이에 다른 기준을 적용했다는 지적입니다. 바그너와 포엘은 한국 대표팀을 23세 이하 대표팀까지 분석하는 등 정성을 들여 프레젠테이션을 한 반면 이 이사는 홍 감독을 사실상 2시간 설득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 이사는 이날 국회 답변에서 홍 감독이 자주 가는 빵집에서 오후 11시부터 오전 1시까지만 대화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럼에도 정 회장은 축구협회장으로 일하는 동안 대표팀 감독을 전력강화위원회나 기술위원회 추천에 반해 뽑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며 절차적 조언을 한 적은 있지만 특정인을 두고 어떻게 해야 한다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한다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말했다. 그는 이날 답변 중 국내 감독이 올 때마다 이런 설명을 해야 하느냐 고 반문하기도 했다. 정 회장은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회의 내부 고발에 대해서도 잘못된 행동이었다고 밝혔다. 감독 선임 과정에서 박 위원이 유튜브를 통해 선임 과정을 비판하면서 논란이 커졌다. 박 위원이 영상을 찍는 사이 홍 감독 발표가 난 것도 큰 이슈였다. 정 회장은 위원들이 본인은 누구를 지지하고 추천했으며 다른 위원은 어떤 일을 선호했다고 토의 과정을 공개하는 것은 전력강화위원회에 참여한 서로의 신뢰를 해치는 일이라며 박 전 위원을 사실상 비판했다. 이날 답변에 나선 홍 감독도 자신의 선임이 불공정하거나 특혜라고 생각한다는 시각을 강하게 부정했다. 홍 감독은 가수 출신 조국혁신당 김재원 의원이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 이번 감독 선임 과정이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해 이루어졌는가라는 질문에 이것을 한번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통해 말씀드리면 저는 뭔가 저한테 불공정하다거나 특혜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변했다. 홍 감독이 밝힌 경험은 2018년 대한축구협회 전무이사 시절 김판곤 당시 국가대표 감독 선임위원장과 파울로 벤투 감독을 선임했던 경험을 말하는 것으로 보인다. 홍 감독은 이후 더불어민주당 조재위원의 비슷한 질문에도 우리는 월드컵 예선을 코앞에 두고 있다. 내가 이 일을 해본 경험으로는 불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남은 기간 팀을 강하게 만들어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이날 오전 10시부터 전체 회의를 열고 현안 질의를 진행한다.
축구와 관련해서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홍명보 감독, 이임생 협회 기술총괄이사 등이 증인으로 이 자리에 섰다. 현안 질의에 참석한 증인은 증인 선서를 한다. 발언이 위증으로 드러나면 처벌받을 수 있다. 숨김없이 밝힐 수밖에 없는 환경인 만큼 문체위 위원들은 물론 축구 팬들도 여론을 들끓게 했던 각종 논란에 대해 협회 핵심 인사들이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 주목하고 있다. 전재수 위원장을 비롯한 문체위 위원들은 홍 감독의 선임 과정에서 절차적 정당성이 충족됐는지 집중적으로 따질 것으로 예상된다. 지난 2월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이 경질된 직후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를 꾸려 5개월간 새 감독을 물색한 협회는 프로축구리그의 울산 현대를 이끌던 홍 감독을 최종 선임했다. 지난 6월 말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이 갑작스레 사임하면서 남은 절차를 책임지게 된 이임생 이사는 외국인 감독 후보자였던 다비드 바그너, 거스 포엣을 직접 만나 면담한 뒤 홍 감독을 낙점했다. 이 두 후보자와 달리 면접이나 발표를 진행하지 않고 홍 감독을 선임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선임 과정이 공정하지 않다는 팬들의 지적이 이어졌다. 지난 7월 초 홍 감독이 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이후 두 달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여론은 아직 식지 않은 상태다. 문체위 위원들은 총 10차례에 걸쳐 진행된 전력강화위원회 회의록 등 자료를 축구협회로부터 제출받아 선임 과정을 들여다봤다. 문체위 소속으로 체육계 비리 국민제보센터를 운영하는 국민의힘 진종호 의원은 선임 절차가 공정하지 않았다는 제보를 받았다. 자료와 증거를 바탕으로 문제를 제기할 계획이라며 강도 높은 압박을 예고했다. 협회 고위층은 10월 A매치 기간에 펼쳐지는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경기를 준비해야 하는 홍 감독의 입장을 고려해 정 회장과 이 이사만 국회에 참석하는 방안을 고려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자신을 둘러싼 논란을 정면 돌파하고자 한 홍 감독은 지난 10일 오만과의 원정 경기가 끝난 이후부터 국회 출석에 대비해왔다. 정 회장, 홍 감독, 이 이사 외에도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 기술 분야 행정 책임자인 김대엽 기술본부장, 축구협회 행정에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온 박문성 해설위원도 참고인으로 국회에 출석한다. 전력강화위원으로 활동하다가 홍 감독 선임 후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부 위원이 외국 지도자보다 국내 축구인을 선임하도록 몰아갔다고 주장의 파장을 일으킨 박주호 전 위원도 출석한다.
문체위는 홍 감독 선임 논란 외에도 정 회장의 사선 도전 여부, 축구협회가 천안 축구종합센터 건립 과정에서 600억 원대 마이너스 통장을 문화체육관 관광부 승인 없이 개설한 문제 등도 따질 것으로 예상된다. 아울러 문체위는 대한배드민턴협회 핵심 인사들도 국회로 불러 2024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삼성생명의 작심 발언과 관련된 논란을 따져볼 예정이다. 상급 단체인 문체부와 대치 중인 대한체육회의 이기흥 회장도 국회에 출석해 연임 문제 등에 대한 답변을 요구받을 것으로 보인다. 댓글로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